네, 일상의 다양한 사례를 통해 법 상식을 알려드리는 친절한 법 시간입니다. 세입자가 임대차 계약을 이 년 더 연장할 수 있도록 한 계약갱신 요구권을 둘러싸고 집주인과 세입자의 분쟁이 늘고 있습니다.
특히 집주인이 실거주하겠다며 세입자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해도 이 상황에 따라 법원의 판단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. 자세한 내용 최지연 변호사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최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네, 최근 한 세입자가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한 집주인에게 소송을 제기했는데 사건 개요부터 알려주시죠.
네, 계약 만료일이 얼마 남지 않은 한 세입자가 계약 갱신을 요구했는데 집주인이 자신이 직접 들어와서 살겠다면서 갱신을 거절했습니다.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세입자가 계약 갱신을 요구할 권리가 있지만 집주인이 실제로 거주할 경우에는 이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데요.
네.
네.
세입자는 기존의 보증금 십이억 사천만 원에서 보증금 십삼억에 월세 백오십만 원으로 더 비싼 새 집을 구했고 중개수수료 오백팔십만 원, 이사비용 이백팔십일만 원도 지불했습니다.
네.
그런데 알고 보니 집주인이 실거주를 하지 않고 아파트를 삼십칠억 칠천만 원에 매도한 겁니다. 그리고 이를 알게 된 세입자가 집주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게 된 거죠.
네, 어, 이 최근 일 심 판결이 나왔는데 법원이 세입자의 손을 들어줬습니다. 그 근거는 어디에 있는 건가요?
네, 법원은 세입자에게 일부 승소 판결을 선고했는데요. 추가로 부담하게 된 월세와 이사비 그리고 중개수수료 등을 고려해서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총 이천팔백육십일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. 구체적으로 집주인의 행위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위반해서 정당한 이유 없이 임대차 계약 갱신을 거절해 계약갱신 청구권을 침해한 불법행위라고 판시했고요.
네.
또 세입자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집주인이 실제로 거주하려는 경우를 제한 없이 인정한다면 집주인의 갱신 거절이 남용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계약갱신 요구권의 의미가 퇴색될 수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.
네.
네, 그런데 계약갱신 분쟁에서 집주인이 승소한 사례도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경우입니까?
네, 어떤 사람이 서울의 한 아파트를 임차하고 두 차례 계약 갱신을 요구했습니다.
네.
처음엔 월세를 올려서 임대차 계약을 갱신했는데 두 번째에는 집주인이 실거주를 이유로 거절했습니다.
네.
세입자는 집주인이 실거주가 아니, 그 집주인이 실거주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하면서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도 그 집을 떠나지 않았는데요. 결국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집을 비워달라면서 소송을 했고 집주인이 이겼습니다. 법원은 집주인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임차인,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갱신 요구를 거절할 때 그 사유를 집주인이 입증할 필요는 없고 집주인이 내세우는 실거주 목적이 거짓이거나 표면적인 것에 불과하다는 사실은 세입자가 입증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.
네.
결국 세입자의 주장이 부당하다고 본 것입니다.
네. 어, 그런데 최근 대법원은 이 바뀐 집주인이 실거주할 경우에도 세입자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는 판결을 내렸는데 이건 또 어떤 내용인가요?
네, 세입자가 계약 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 기간은 임대차 계약 종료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인데요. 최근에 계약갱신 거절 기간 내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한 집주인에 대해서도 실거주 목적이라면 세입자의 임대차 계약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.
네.
네.
대법원은 주택임대차법에서 정한 임대인을 세입자가 갱신을 요구할 당시 집주, 집주인으로만 제한해서 해석하기 어렵다면서 갱신 거절 기간 중이라고 하더라도 집주인이 실거주 여부를 자유롭게 결정하고 또 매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임대인 지위를 승계한 새 집주인이 실제로 거주하기 위해서 세입자의 계약 갱신을 거절한 것은 정당하다고 판시했습니다.
네.
네, 이런 분쟁에서 집주인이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요. 세입자가 이 사실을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?
네, 우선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누구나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네.
또 임대차 보호법에는 주민센터에서 갱신을 거절당한 임차인 등 주택 임대차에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의 요청이 있으면 해당 주택의 확정일자 부여일 그리고 보증금 등의 정보를 제공하도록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실제 거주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네.
그 계약을 갱신하거나 거절할 때 서로 불이익한 점이 없도록 잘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.
네.
네, 친절한 법 오늘은 계약갱신을 둘러싼 집주인과 세입자의 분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최지연 변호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